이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49절로 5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불로 드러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지금은 많이 생소합니다만 캠프파이어를 해보신 적이 있죠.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학교 수련회나 그런 것들을 가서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 여름이면 교회에서 강원도 산골로 여름 수련회를 갔어요. 그럼 마지막 날 밤에는 늘 캠프파이어를 합니다. 모든 일정을 마치고 계획에는 없는 대화들을 나누고 또 일정이 없었던 많은 마음의 이야기들을 나누는 시간이죠. 신기하게 그 불 앞에서는 진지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도 학교에서 이제 캠프를 가면은 마지막 날 밤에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즐겁게 노래 부르고 춤추고 놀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부모님 얘기를 꺼내면서 다 눈물을 쥐어짜게 하지 않습니까? 교회 수련회에서는 그렇게 쥐어짜는 것들은 없었어요. 그저 모든 일정, 집회, 나눔 다 마치고 나서 그냥 불, 캠프파이어 그 불 앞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각자 말하고 싶은 사람을 찾아가기도 하고 또 내가 하지 못했던 얘기를 나누러 또 미안한 마음이든 고마운 마음이든 평소 나누지 못한 깊은 대화, 또 좋은 기억, 또 내 삶에 말하지 못했던 아픈 기억, 또 속마음을 나누는 진실한 시간이었습니다. 더운 여름밤에 뜨거운 불이었지만 몸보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무엇보다 또 심지어 영혼까지 따뜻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요즘에 말하는 불멍, 불 보면서 멍 때리는 그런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도 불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예수님을 또 메시아로 또 기대하면서 정치적인 해방자로 또 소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기대와는 다르게 불과 분쟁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무겁고 무서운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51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줄 아느냐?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어요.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라고 하셨습니다.
구약에서의 불은 심판과 정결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사야 66장 16절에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다라고 했고, 말라기 3장 2절에 그는 금을 연단하시는 불과 같을 것이라 했습니다. 신약에서는 성령의 임재를 상징했어요. 사도행전 2장 3절에 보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예수님 말씀하신 불은 심판의 불, 깨끗게 하는 정결의 불, 성령의 불, 이렇게 세 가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판의 불로 거짓을 태우시고, 정화의 불로 우리를 단련하시고, 성령의 불로 우리들에게 새로운 믿음의 시대를 열어주셨어요. 그러니까 불을 던지겠다라는 이 말씀은 세상을 불태우겠다, 태워버리겠다라는 파괴가 아니라 타오르게 하는 점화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점화하는 불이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었던 겨자씨만한 믿음이 나무가 될 수 있는 점화시키는 불입니다. 그 불은 우리를 따뜻하게도 하지만 동시에 진짜와 가짜를 구분해 줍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해요. 이 불 속에서 진짜는 살아남아서 그 불을 견디고 나올 것이고, 가짜는 그냥 그 불 속에서 소멸될 것입니다. 이 세상이 유지하고 있는 가짜 평화를 태우고 참된 평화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이 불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리는 표징인 것이고, 그 불이 붙으면 더 이상 세상은 이전과 같은 평화, 이전과 같은 삶의 모습, 성도로서도 이 불이 임하면 이전과 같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49절에 보니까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하고 아쉬워하셨어요. 그러니까 불이 붙지 않았다라는 거죠. 당시 유대 사회는 종교적인 열심은 있었지만 진리의 불은 붙지 않았습니다. 성전은 있었지만 영적인 어둠은 짙게 깔려 있었고, 예배는 있었지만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에 대한 소망에 대해서는 생명력은 메말라 있었어요. 불은 진리와 순종이 만날 때 타오르는데 당시 신앙인들에게는 종교 행위로만 가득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이 붙을 수 없었던 거죠.
우리도 인생을 살 때 무언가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저마다 동기가 있어요. 에너지가 있습니다. 힘들어도 버티고 괴로워도 웃고 쓰러져도 희망을 갖게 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공부도 못하고 잘난 것도 없는데 무엇인지 모르게 굉장히 당당하고 행복했어요. 복도를 거닐 때에도 늘 자신감 있게 걸었고 늘 웃고 인사 잘하고 다니니까 선생님들이 부잣집 모범생으로 다들 알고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소문이 났습니다. 하나도 안 믿으시는군요. <laughs> 그래서 학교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잘 나가는 친구들 무리가 있잖아요. 이 친구들은 뭐가 잘난 게 아니라 대부분 그 엄마들로 인해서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직업이 좋은 아빠, 돈 잘 버는, 또 돈 잘 쓰는 엄마, 입김 센 엄마, 치맛바람이 강한 엄마들끼리 모이면 거기에 또 자녀들이 모이는데 이 자녀들도 그냥 모이질 않아요. 얼굴 못생기고 부잣집이면 안 돼요. 얼굴도 잘 나가고 집도 잘 살고 공부도 잘하고 아무튼 뭔가 엘리트라고 할 수 있는 그 무리들이 있는데 그 무리들과 제가 친했단 말입니다. 저는 집도 잘 살지 않았고 공부도 못했고 대단한 게 없었는데 그 친구들이 야, 김병기 데려와 라고 할 만큼 저한테 무슨 에너지가 있었던 거예요. 제가 잘 나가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버지가 매일 다려주는 깔끔한 셔츠, 주름이 흐트러지지 않는 교복 바지, 또 깍두기도 그냥 썰지 않고 이렇게 사선으로 알타리를 쓸어서 되게 고급스럽게 보이는, 별로 햄 반찬은 없는데 김치만 싸오면서도 그 김치에 담겨있는 고귀한 무언가. 근데 그런 것들을 벗어나서 그런 것들을 빛나게 해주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그냥 늘 당당하게 복도를 거녔던 거예요. 겁도 많았고 소심했지만 그냥 뭔가 행복한 무언가가 제 안에 있었어요. 말할 수 없는 에너지가 제 안에 있었습니다. 근데 어른이 되어서는 우리가 일상을 유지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들, 또 우리들이 또 보내야 되는 일상들, 또 해야 되는 모든 삶이 있지 않습니까? 책임져야 되는 것. 버티고 유지하기 위해서 살아내는 것이지 그 어렸을 때 순수한 에너지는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일제 식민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버렸던 사람들, 심지어 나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의 통일을 위해서, 이 나라의 또 독립을 위해서, 해방을 위해서 몰래 일제의 추적과 또 그들의 공격을 피해가지고 비밀리에 독립자금을 전달하고 명단을 장난하고 암살 계획을 짜는 것들이 있었잖아요. 내 목숨만이 아니라 동료들의 목숨까지도 포기하면서 나라를 지킬 수 있었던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누가 원해서도 부탁해서도 아니었고 그런 선택과 결단과 삶을 살아야 되는 에너지가 있었어요. 과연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가졌던, 독립투사들이 가졌던, 꺼지지 않았던 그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에너지는 무엇이었을까요? 아마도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그 불이 아니었겠습니까? 참으로 내 인생에 의미를 부여해서 살게 하는 불 말입니다. 어중간한 것 말고 확실한 무언가, 흔들리지 않는 그 무언가 말이죠. 무늬만 신앙일 때 우리에게 불이 필요합니다. 안주와 타협을 평화라고 착각할 때 우리에게 불이 필요해요. 예수님께서 던지실 불은 우리를 깨우고 우리를 새롭게 만들고 다시 방향을 잡게 합니다. 불은 위험하지만 거짓을 태워야 진짜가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마치 용광로 속의 철광석처럼 1500도씨의 모든 걸 태울 수 있는 그 뜨거운 불길 속에서 남은 본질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것이 강한 순수한 철이 되는 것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불을 던지셔서 분쟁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한 집에 다섯이 살고 있는 그 다섯이 서로 자꾸 다투고 수틀리게 되는 겁니다. 관계가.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신다라는 그분께서, 하나이신 그분께서, 평화와 위로가 되신다는 분께서 분쟁을 일으키시고 가족이 분열되는 것에서 왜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기서의 분쟁은 목적을 가지고 너네랑 너네 좀 싸우게 하겠다, 누가 더 강한지 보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복음이 전해질 때, 진리가 우리 안에 딱 주어졌을 때 반드시 발생하게 되는 반응의 분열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를 받아들이는 자와 거부하는 자, 나의 죄를 받아들이는 자와 회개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중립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갈리게 된다라는 거죠. 그 반응에 대한 분열을 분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한 가정에서도 믿음이 서로 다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다르면, 죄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게 다르면 한 가정에서도 분쟁하게 될 것이라는 그 반응에 대한 경고를 말씀하신 거죠. 우리가 말하는 평화는 다투지 않는 조용한 상태를 말합니다. 문제가 크게 일어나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평화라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의 평화는 하나님의 뜻 위에서 세워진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하여서는 세상에 대해서 아주 냉정해져야 되는 거예요.
진리 위에 서려면 거짓된 평화를 깨뜨려야 합니다. 애매한 중립, 그냥 괜찮은 상태가 아니어야 돼요. 우리의 평화가 단순히 조용하고 문제없고 괜찮아 보이는 그것이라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마치 병은 깊어지고 있는데 통증이 없으니까 안심하고 있는 것과 같아요. 예수님은 그 거짓된 것들을 깨뜨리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 이끄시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관계에 불을 던지지 않으셔도 우리는 이미 많은 갈등과 분열 속에 살고 있고 우리는 그것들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가치관과 경험에 의해서 서로 다른 마음과 생각으로 인해서 다양한 삶의 자리에 분쟁이 이미 있기 때문이죠. 회사 안에 노사 갈등이 있고요. 층간소음, 주차 문제로 이웃 간의 갈등이 있고요. 감정의 차이로 부부 간의 갈등이 있고요. 세대 차이로 부모 자녀 사이의 갈등이 있고, 직장 내에도 권력과 업무와 또 분쟁이 있고, 온라인에서도 누군가 글을 하나 올리고 사진을 하나 올리고 의견을 하나 올리면 그 댓글로 인해서 혐오와 비방, 또 호감과 비호감, 다양한 갈등과 분쟁이 모든 구석구석마다 끊임없이 존재합니다. 우리도 나름의 분쟁 해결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평화, 우리가 하는 방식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통제하거나 많이 아는 자가 없는 자를 수긍하게 하거나 갈등을 회피하기 위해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으로 드러나기도 하죠. 때론 아예 관계를 끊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적당한 타협, 적당한 양보, 방관, 회피, 외면 등으로 왜곡된 평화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가지려는 평화는 갈등이 없고 조용하고 불편함이 없는 상태를 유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누구도 남북관계의 이 휴전 상태를 안전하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위험하고 긴장이 고조된 상태이지만 나름 평화롭고 편안한 일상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도 그럴싸한 믿음으로 무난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쉬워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리고자 하는 불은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라는 이 가짜 평화를 태워버립니다. 진리를 바라보게 하는 거고 그 진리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진리대로 살게 하는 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던지려는 불은 사람의 마음속에 중심을 드러냅니다.
태워져야 하는 거지만 태우지 않았던 것들. 진리의 편에 설 자를 일으키는 불이에요. 진리는 알지만 알고만 있고 말하지 못하는 그 삶에 대해서 진리의 삶을 확실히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고집이 있고 목소리가 크고 힘이 있고 말 잘하는 사람이 이긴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왜 우리는 진리에 대해서 그렇게 당당하지 못할까요? 마태복음 10장에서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하셨습니다. 검은 남을 해치는 겁니다. 방어를 위한 것보다 공격을 위한 것이죠. 검은 무언가를 가릅니다. 나눕니다. 찌르는 것이죠. 관계와 진리를 가르고 찌르는 도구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 내면과 내면 사이 깊은 곳까지 검으로 확실하게 구분을 일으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좋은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성도가 되어서 구원을 받고 축복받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이 근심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이 넘치고 평강이 넘치고 안식만이 넘칠 것을 생각합니다. 당연한 생각이에요. 잘못된 생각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 세상 사람들이 느끼는 그 세상적인 스트레스와 관심, 만족과 염려는 우리에게서 조금 사라지되 세상과 우리 자신의 죄로 인한 새로운 고통이 느껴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면 우리 안에는 새로운 영적 감각이 생기게 돼 있어요.
아멘.
이것은 무엇이냐면 마치 세상 아름답게 순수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던 어린아이가 세상에 눈을 뜨는 사춘기가 되면서 내면적이고 신체적인 이 큰 성장의 변화를 겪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전혀 새로운 고민과 아픔을 경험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면 새로운 고통이 와요.
아멘.
세상을 사랑하던 것들을 내려놓아야 되는, 포기해야 되는, 더 이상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그것이 고통이 됩니다. 왜요? 우리도 세상을 살고 있고 세상을 사랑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던지실 불은 이보다 더 큰 고통을 우리들에게 주게 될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이러한 분쟁이 있는 이유는 바로 복음 때문이에요. 불을 던지신다는 말씀은 복음을 던지겠다라는 겁니다.
아멘.
진리를 던져서 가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화해와 일치, 평화와 사랑과 구원을 가져오는 복음이 이렇게 분열과 분쟁의 원인이 될 수 있을까요?
복음은 중립이 아니라 선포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호수아가 그랬죠. 너희는 너희가 섬길 신을 택하라. 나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 너희는 너희 신을 택하라는 거예요. 야, 이제 가나안 땅에 왔으니 그냥 적당히 잘 살아보자. 주님이 인도하신 약속의 땅에 왔으니 우리는 괜찮다. 앞으로 잘 살아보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이 땅에 왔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우리가 들어왔는데 이제 너희는 너희의 믿을 신을 택하라.
아멘.
하나님이 주신 축복, 하나님이 이끄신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왔는데 믿음이 더 좋아진 게 아니라 더 우상과 가나안 땅 사람들의 풍속과 그들의 여인과 그들의 남자들과 그들이 믿는 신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음.
복음은 그 자체로 선한 것이지만 선포된 복음은 반드시 선택을 요구합니다.
아멘.
수용하든지 거부하든지 순종하든지 무시하든지 말이죠.
아멘.
예수님은 앞선 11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라고 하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기존 질서를 뒤흔드는 도전적인 선언은 이미 선포가 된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너에게 임했다. 그 나라의 합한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여전히 이 땅의 삶을 살 것이냐라는 것이죠. 진리는 종교 행위와 충돌합니다. 진리는 거짓 평화와 부딪힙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 중심의 질서와 함께할 수 없어요. 지금 이 시대 저마다 자기가 옳다고 말하죠. 그 상대적인 진리와 의를 말하지만 말씀은 아니다. 그런 너희가 죄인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거는 고통이에요. 불편해요. 다 각자의 삶이 있고 다 각자의 길이 있다. 무엇이 옳고 그르다 우리는 단정 지을 수 없다라고 하지만 말씀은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선포합니다.
아멘.
복음은 인간 내면의 깊숙한 죄성과 부딪히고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인간의 질서와 부딪힙니다. 복음은 사랑을 전하지만 이 사랑은 회개라는 큰 고통을 수반해요. 요한복음 3장 19절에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했습니다.
아멘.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려니 아쉽고 고통스러운 거죠. 그래서 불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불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불을 결코 두려워해서도 안 되고 부담스러워해서도 안 되고 불편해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를 새롭게 정결케 하는 복된 기회로 늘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반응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반응에서 분쟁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아멘.
회개와 순종으로 받아들이고 말씀과 기도로 이 불씨를 지켜내야 됩니다.
아멘.
요즘에는 다 이렇게 합니다 라는 걸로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한 이 불을 다른 삶에 옮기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불 속에서 살아남아 정결케 되거나 불에 휩쓸려 소멸될지 사라질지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는 것이거든요. 열왕기 18장에 보면 엘리야는 진짜 불을 내림으로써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의 거짓을 폭로하고 우상숭배를 지적하고 하나님의 참되심을 드러냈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2장에서는 성령의 불이 임하자 세상 사람들은 그들에게 술에 취했다 조롱하고 핍박했지만 구원받는 사람들은 날마다 더하여졌습니다.
아멘.
다니엘 3장에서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가운데 던져졌지만 그 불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는 더 정결하게 하나님이 진짜 그 불을 다스리시는 진짜 신인 것을 증명했죠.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고난당함으로 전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마음에 불이 붙어서 견딜 수 없다라고 했어요.
아멘.
20장 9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니, 내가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말씀 전하면서 이렇게 고난당하고 협박받고 불편한 일들이 이렇게 많은데 나는 그러면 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지 않겠습니다. 난 진리를 따르지 않겠습니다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이 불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옳은 일에 대해서 반드시 진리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불씨를 가져야만 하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거짓된 평화를 태우고 진리의 불로 우리를 깨우러 오신 겁니다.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불이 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고 그 불씨를 빼앗기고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잘못된 불을 쫓아갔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 붙은 예수님이 던지시는 그 불이 꺼지지 않도록 회개와 순종으로 반응하고 또 어둠을 밝히는 믿음의 불로 또 우리를 지키시는 또 은혜의 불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불을 던지시는 당신의 마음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타협과 위선의 평화를 깨뜨리시고 진리의 불로 타오르게 하실 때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옳게 반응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분쟁과 갈등, 불편한 상황을 피하고 싶어하는 우리의 마음의 아픔과 싸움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거룩한 용기를 주시고 심판의 불이 아닌 정결의 불로, 파괴의 불이 아닌 생명의 불로 우리에게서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믿음이 불로 드러나게 하시고 혼탁한 시대에 주님의 마음으로 분별하여 참된 평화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의 성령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림으로 말미암아 꺼져가는 이 시대를 밝힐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의 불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